Gospodin, nitko ne dolazi Ocu osim po meni.
Alleluia, Alleluia, Alleluia.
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Dok je Isus jednom u osami molio, bijahu s njim samo njegovi učenici. On ih upita, što govori svijet, tko sam ja? Oni odgovoriše, da si Ivan Krstitelj, drugi da si Ilija, treći opet da neki od drevnih proroka usta. A on im reče, a vi što vi kažete, tko sam ja? Petar prihvati i reče, Krist, pomazanik Božji. A on im zaprijeti da toga nikomu ne kazuju. Reče, treba da sin čovječi mnogo trpi, da ga starješine, glavari svećenički i pismoznanci odbace, da bude ubijen i treći dan da uskrsne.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Braćo i sestre, svakodnevica ispunjena je različitim susretima s različitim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날마다의 삶은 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우리가 알고 있든 모르든 남녀노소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oznatima, nepoznatima, starijima, mladima, srednje dobi. Zahvalimo Bogu za te susrete.
이러하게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해 우리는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Kroz susrete upoznajemo jedni druge, stvaramo
사람들을 만나면서 서로가 서로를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priznati nije nam svejedno
서로에 대한 인상도 갖게 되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알고 싶어 하는지 여부를 떠나서 혹은 다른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인상을 받았는지 여부를 떠나서 우리는 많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납니다.
kakva imaju naši oni koji nas svoju svakodnevicu. Zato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들에게는 우리 일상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 우리들의 의견이나 우리들의 주장 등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 즉
svoje mišljenje bližnjih, nema me krivo shvatiti, ali ja
비웃음 당하거나 혹은 비판받지 않는 그런 식으로 나는 이런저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라고 하면서 우리들의 의견을 허심탄회하게 드러낼 수 있는 이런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총인지요.
koji misli malo drugačije.
남들이 나에게 어떤 생각을 하고 나에게 어떤 중압감을 주고 어떤 말을 하는지 상관없이 말입니다.
U današnjem evanđelju kako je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što drugi misle o njemu. Kao da mu je stalo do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 얼마나 중요한지 굉장히 신경을 쓰는 듯한 인상을 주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들은 대로 두 질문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질문은 그 목적이 굉장히 다릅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하면서 사람들의 관심도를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바로 두 번째 질문을 끌어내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예수님은 남들의 눈이나 남들의 생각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즉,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많은 답이 등장했습니다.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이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세례자 요한, 누구는 엘리야, 누구는 옛 예언자의 한 분 등등 남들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예레미야, 이사야 등등. 그러나 여기에 서로 동의하는 게 있습니다. 즉 하느님의 아들, 위대하신 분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답은 다양했습니다. 이 첫 번째 예수님의 질문, 현대인에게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 물으신다면 과연 어떤 답이 등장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께 답을 드릴 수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설문을 돌린다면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즉 예수님에 관한 어떤 설문 조사를 했었습니다. 몇 년 전이었습니다. 그때 삼 퍼센트 정도가 예수님에 관해서 들은 적이 없다, 아무것도 그분에 관해서 모른다라고 했고 십오 퍼센트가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사셨던 분이다. 하지만 지금은 전혀 다른 새로운 환경 속에서 예수님은 아무 관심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약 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예수님은 위대한 인물이다. 모든 사람을 선으로 이끌었다. 그래서 우리 모두를 위한 모범이다 라고 대답했고 사십 퍼센트가
Božjega kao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구원자, 하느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믿는다는 조사였습니다. 이러한 설문조사가 늘 정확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 대답이 흥미로웠습니다.
pomoći da odgovorimo što naši suvremenici
우리들을 도와줄 수 있는 답이었습니다. 곧 현대인은 예수님에 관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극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kažu. Isus ide korak dalje, obraća se izravno svojim
예수님께서 두 번째 질문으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Puno mu je pitanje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께는 정말 중요한 질문이었고 답을 기다리십니다.
koji su bili neprestano s njim tri godine, gledali su slušali
삼 년이나 동고동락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었던, 직접 들었던 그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있어서 그들의 생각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namjerava povjeriti djelo započeto u njemu da ga nastavi. Petar, možemo reći u ime svih,
베드로는 모든 이들을 대표해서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Krist pomazanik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za nas, našu vjeru, veoma je važno upravo pitanje odgovor na nju.
라고 대답합니다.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에 있어서 이 베드로의 예수님의 질문과 베드로의 대답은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현대 공동체에 또 각 개인에게 물으십니다.
Ko sam ja?
너희는
Što kaže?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Što tvoje svakodnevno ponašanje, tvoj svakodnevni primjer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내 삶에서는 나는 누구냐? 라고 물으십니다.
sam ja za tebe samo možda veliki čovjek
내 삶 안에서, 내 생활 속에서 내가 그저 위대한 인물, 이천 년 전에 살았던 인물로 취급받고 있느냐?
proučavao što kaže Božja riječ, nije baš po tvom mišljenju primjenjivo u današnjem svijetu, današnjim okolnostima, što su rekli neki od anketiranih, ispitivanih.
혹은 내가 너의 그리스도냐? 라고 묻고 계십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현대, 그 설문지에서 말한 것처럼 하느님의 말씀이 현대 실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Tražiš onda
그분께서 이적을 행하셨고 기적을 행하셨을 때 이러한 것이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필요하다고 여깁니까?
ne ide sve onako kako potražim Isusa da učini neko čudo.
혹은 예수님을
Tako da bude po tvojoj volji.
우리가 필요할 때만 찾는
Je li sam ja za tebe uistinu sin
분으로만 여깁니까?
s kojim se svakodnevno razgovaram?
우리가 원하는 대로 환경을 바꾸어주는 분으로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날마다 기도 속에서 하느님의 그리스도로서 그분을 만나고 성경 안에서 만나는 분으로 인식하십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해야 합니다.
Početi pomalo
이러한 질문은 어떻게 보면 무용지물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Stvarno vjerujem
그러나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를
Isus uistinu, kako rekao Božji pomazaniku.
믿습니다.
Kad malo analiziramo svoj život, onda primjećujemo kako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느님의 그리스도라는 베드로의 고백 말입니다.
se dogodi se baš tražimo neko
그런데 종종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적을 행하는 분으로만 생각합니다.
provodimo
우리들의 인생에서 모든 게 다 잘 되고 안락하면 그분을 잊고 살아가는 거죠.
bolest,
그런데 난관에 봉착했을 때야 비로소 예수님, 이런 기, 저런 기적을 해주세요.
dragi, mili, onda
질병에 걸렸을 때 병을 고쳐주세요.
našem životu
혹은 이런 난관을 없애주세요 등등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의 기적을 요구합니다. 혹은 예수님은 그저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도구로만 전락시킨 것은 아닐까요?
potražimo stvarno
그래서 필요 없을 때는 내려놓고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도구 말입니다.
prijateljima,
그분은 우리를 친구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정말 우리는 그분을 친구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내가 내 아버지로부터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들려주었다. 너희들은 내 친구들이다 라고 하셨는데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어려울 때만 찾아가는 것이 친구가 아니라 기쁠 때도 친구를 찾아가서 나눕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uvijek iznova
우정관계를 맺자입니다.
ponavljati.
이러한 우정관계를 늘 쇄신시키자라고 말씀하십니다.
Dati ispravan odgovor na ovo pitanje.
그래서 우리가 그분에게 바른 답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Potrebno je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알아야 합니다.
Isusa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습니다.
ispravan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zato što su Isusa upoznali.
예수님을 그는 알아보았기 때문입니다.
Upoznali su ga tako što su provodili vrijeme s njim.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습니다.
Ne možemo ako ne provodimo s njim vrijeme. Zato smo
그래서 예수님을 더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시간을 내서 지내지 않는다면 상대편을 알 수 없죠.
Gospodina iz našeg svakodnevnog iskustva znamo da koliko toliko poznamo samo one osobe s kojima smo proveli barem određeni dio života, barem nekoliko godina.
우리가 어느 정도 함께 시간을 보낸 사람들과는 특별한 관계를 맺습니다. 더 잘 그 사람을 알게 되죠.
Pravo riječi
하지만 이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지 않은 사람들은 겉으로만 알게 됩니다.
s kojima, s kojima smo živjeli
그러나 우리가 함께 살았던, 시간을 보냈던, 오랫동안 함께 지냈던 그 사람들을 정말 잘 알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가족들 수십 년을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 각자를 잘 알고 있을까요? 또 우리가 삶 속에서 만난 그 많은 사람들, 그저 얼굴만 익혔던 사람들,
Malo poznati i otajstvo njegove osobe, ganjati sve više i više
그런 사람들과는 다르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늘 우리에게 더욱 당신을
ustima Isus sin Božji.
잘 알아달라 하십니다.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기 위해서입니다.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들의 삶의 구원자이심을 폐부 깊숙이 느끼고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평화의 모후께서는 늘 이 부분에 관해서 격려하십니다. 즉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라. 예수님을 더 잘 알기 위해서 그분과 시간을 보내라 입니다.
Nema nitko među nama ljudima ko više poznaje Isusa i koga više voli od blažene djevice Marije. Zato je i ona njezin život uvijek za nas primjer.
성모님은 예수님을 매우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욱 성모님을 따르고 성모님을 닮도록 합시다. 그리고 성모님께 전구를 청해서 그분의 모범을 따라 사는 우리가
Ustrajali u tome poznajemo provodeći vrijeme.
예수님을 조금씩 더 잘 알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합시다. 거룩한 미사와 고해성사와 묵주기도와 성경 말씀 읽기 등을 통해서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전구로, 당신의 모성의 전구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빕니다.
Svojim majčinskim zagovorom.
아멘.